지친 당신의 인생을 전환해 줄 질문, 우루사가 답이 아닙니다. 첫 번째, 현재의 삶에서 진정으로 행복한가? 자문해 보세요. 두 번째, 너 자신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고 있는가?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목표다. 세 번째, 당신이 현재 하는 일에 열정과 의미를 느끼는가? 목표를 위해 가는 길에서 즐거움을 느껴라. 네 번째, 너의 가치관과 행동이 일치하는가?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라. 다섯 번째, 너의 목표와 꿈은 현재의 행동과 일치하는가? 실천이 목표를 이루는 첫걸음이다. 여섯 번째, 지금의 너는 미래의 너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가? 각오하고 행동해라. 일곱 번째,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가? 인생을 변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너 자신이다. 여덟 번째, 너의 삶에 감사할 만한 것이 무엇인가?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인생을 살자. 아홉 번째, 너는 지금이라도 바꿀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 변화를 두려워 말고 도전하라. 열 번째, 너의 삶의 목표와 가치는 무엇인가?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살아가라. 변화는 너 안에 시작된다. 자신을 믿고 자신 안에서 힘을 찾으세요. 오늘도 힘내세요.